안녕하세요. 출근하는 Marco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직원들을 왜 존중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우리 같이 함께 일하는 동료 그리고 후배 직원들이 들어오죠. 보통은 다 존중하면서 존칭 쓰는 회사들도 많고요. 평준화에서 누구누구님 이런 식으로 부르면서 상하관계가 많이 사라지는 시대에 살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직이 움직여 나가려면 미미한 그 상하 관계는 존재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업무를 지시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같이 협의하고 따르고 각자 일을 맡아서 하려면 누군가 리더들이 필요해야 되니까, 그게 정확하게 상하로 나누진 않았지만 일을 시키고 찾아주는 사람과 맡은 일 받아가지고 일을 해내는 사람으로 나뉘겠죠. 이게 보통은 선배 근로자들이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상사들이. 그런데 나이가 어리다고 해서 조금 친해졌다고 바로 반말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저는 후배 직원들한테는 반말을 하지 않는 것이 더 좋은 방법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존칭을 써줌으로써 잘못이 생겼거나 그 사람이 질책을 할 순간에도 말을 험하게 하지 않을 수 있는 하나의 안전장치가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말을 조금 더 차분하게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매장에서 일을 하시거나 오피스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 자기 부하 직원들 그리고 동료인데도 내가 나이가 많다라고 하더라도 꾸준히 존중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대화를 이끌어 나가시면 서로 인간적인 관계가 어려울 일이 없을 겁니다. 그리고 사회적으로 약자랑 강자를 나눌 수는 없겠지만 근무 환경에 딱 처했을 때 이제 막 들어온 신입사원이나 경력이 많이 없는 분들은 이 조직 내에서는 어떻게 보면 잘 미숙하기 때문에 약자의 입장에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잘 모를 수도 있고 무슨 얘기가 했을 때 더 신경을 쓰고 긴장을 하게 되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우리나라 노동법에서도 그 경영주나 아니면 상사보다 신입사원이라든가 후배 근로자를 더 약자의 측에서 변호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직장에서 생활을 하시다가 사람 관계다 보니까 무슨 일이 일어났을 때 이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는 항상 상호 존중을 해야 되고, 이분이 일하러 오신 분들이 나의 개인적인 나의 아랫사람으로 이렇게 들어온 건 아니고요. 서로 계약을 하고 이 사람의 능력과 일을 할 수 있는 근로 시간을 회사에서도 돈 주고 지불을 해서 사온 거고, 물론 우리도 월급을 받는 사람이지만 이렇게 돈을 받고 그 시간 내에서 내 역할을 하는 거이기 때문에 군대처럼 상사가 있고 높은 사람이 있고 말을 따라야 되고 이런 식의 관계는 존재하지 않다라고 봐요. 그냥 일을 하러 온 사람이라고 나랑 조금 다른 일을 하거나 한 가지 일을 같이 나누어서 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사람을 대해야 조금 더 수월하게 직장 내의 관계가 돌아가지 않을까 합니다. 그리고 회사에서 불화가 있을 수가 있어요. 나의 직원이 다른 직원이랑 사이가 안 좋아요. 그러면 누가 무슨 잘못을 했는지 먼저 사실관계를 파악을 해야 하잖아요. 일방적으로 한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또 다른 사람을 비하하거나 비방하기보다는 양쪽의 이야기를 따로따로 한번 객관적으로 들어볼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는데 어느 한쪽을 또 옹호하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도 조직이다 보니까 좀 친하게 지내는 사람도 있고, 처음 온 사람들은 친하게 지낼 사람조차 없으니까 억울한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잖아요. 그 부분에 있어서 관리하시는 분들은 완벽하게 평정심을 차리시고 보셔야 돼요. 이 인간관계에서 오해가 생길 수도 있고요. 진짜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왜곡하려고 하는 순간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거에 따라서 내 심경이 변화하고 나의 말투랑 사람을 대하는 행동들이 달라지면 그런 대우를 받는 사람들도 분명히 느낄 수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문제가 발생하거나 불화가 일어났을 때는 양쪽의 이야기를 다 들어보거나 최후에는 그렇게 하긴 어렵겠지만 삼자대변을 통해서 오해를 풀고 대화를 시도해 나가는 것이 좋아요. 대부분 이야기를 해보면 무언가 오해가 있거나 아니면 내가 이해해 줄 수 있는, 내가 상대방의 행동에 대해서 이해해 줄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행동을 하게 된 이유는 정말 나쁜 사람이 아니고서야 자기 딴에는 좋은 의도로 뭔가의 행동을 했을 것이고, 그것들이 이 조직 안에서 받아들여지지 않거나 그 상사가 받아들일 수 없는 성격이라든가 그런 가치관을 가져 있기 때문에 그게 안 되었으면은 좋지 않다라고 하면은 좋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왜 안 좋은지, 난 이게 왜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더 효율적인지 이런 얘기들을 분명하게 하고 일을 진행을 해야 돼요. 우리는 그래서 우리나라 법적으로도 수습 기간이라는 게 존재하고 트라이얼 기간이 있잖아요. 3달 정도의 근로자가 회사를 지켜보고 이 회사의 시스템, 이 회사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들이 나와 맞는가 맞지 않는가를 볼 수 있는 그런 기간이 있고, 회사에서도 마찬가지로 이 직원이 말귀를 잘 알아듣나? 사실상 가르쳐줬는데 모른다 혹은 못 배웠다 아니면은 까먹었다는 이유로 일을 잘 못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러면은 그 3달이라는 기간 동안 아, 이분이 일을 잘 알아듣고 시키는 대로 잘 하는구나, 혹은 좀 센스 있게 찾아서 하시는구나, 등등등 우리 회사, 우리 조직 일하는 직원들, 그리고 나랑 내가 관리자라면, 내가 선배 근로자라면 나랑 맞는지 이런 것들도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기간이잖아요. 그런 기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기간에는 잘 안 맞으면 말씀을 드리고 관계를 종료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3개월 안에 꼭 여러분들이 결정을 내리셔야 되는 거예요. 그 3개월이라는 기간 안에 혹은 3개월 후에도 감정적으로 대하거나 일을 왜 이렇게 못했지? 얘를 왜 뽑았을까? 이런 후회를 하면서 일을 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감정들을 드러내면서 서로 불편한 마음을 가지고 일을 하거나 하시면 서로에게, 서로의 인생에서 좋지 않은 일이잖아요. 시간 버리고, 조직에서는 돈 버리고, 내 인생에서는 내 인생을 갉아먹는, 좀먹는 일이니까 그런 것들을 빨리 결정하고 이 부분은 내가 감내할 수 있을지 그런 것까지 고민을 해보셔가지고 사람을 채용하시고 관계를 유지하셔야 돼요. 그리고 같이 일하기로 했던 분의 행동이나 혹은 복장이나 인상 이런 걸로 편견을 가지고 사람을 생각할 수 있는데, 우선 같이 일하기로 하신 분이 생긴다면 그런 편견은 모두 내려놓고 그분을 대하시고 일을 가르쳐 주시고 같이 협동해서 일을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고요. 안타까운 점은 이거는 내가 사람을 채용함에 있어서 많이 뽑을 수 있는 경우예요. 내가 사람을 쉽게 쉽게 채용을 할 수 있다 라고 한다면은 그런 것들을 이렇게 찾는 과정들이 수월해질 텐데, 정말 사람이 구해지지 않는, 요즘에 인력난이 심하다고 하잖아요. 구인난도 심하고, 구인난은 내가 원하는 그런 복지라든가 급여 수준이나 이런 것들이 맞지 않는 회사들이 없어서 일할 자리가 없어 보이는 거고, 그리고 회사에서는 일단은 좋은 조건이나 이런 것들을 해주고 싶겠지만 회사의 형편상 그렇게 좋은 대우를 해주지 못하다 보니까 그에 맞는 인력 풀이 작아서 사람을 채용하기 어려운 거죠. 그래서 사람이 없다라고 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을 하러 오신 분이라서 회사에서는 일손은 부족하니까 여차여차 뽑는 경우가 대부분일 겁니다. 꽤 많은 수의 중소기업들이 정말 똑 부러지게 마음에 드는 사람을 뽑기 힘들 거예요. 항상 사람을 뽑는 데 있어서 힘들고 가뭄에 큰 콩나듯 맞는 사람이 들어오거나 일할 분이 들어오시면 마음에 들지 않아서 고민하거나 그 때문에 감정이 상하고 그런 감정들을 드러냄으로써 서로 갈등이 이루어지다가 사람이 퇴사를 하시거나 이런 일이 벌어지니까 그런 것들을 다 차치하고 일단 새로운 분이 들어오셔서 같이 일을 할 때는 상사분이던 책임을 지신 책임자나 관리자, 대표님들은 자신의 감정을 좀 배제하고 일을 해야 돼요. 실수를 했어도 그 실수를 했던 현상으로 받아들이고 이 현상을 어떻게 개선할지 아니면은 이 실수를 다음에 반복하지 않을 수 있게끔 사람에게 이야기를 해주거나 그 실수가 반복적이지 않게 일어날 수 있게끔 환경을 바꿔주거나 시스템을 개선하거나 구조를 바꾸거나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야지, 감정적으로 대응하기 시작하시면 오랫동안 일을 할 수 있는 분들을 채용하지 못할 겁니다. 계속. 그러면서 왜 나갈까? 요즘 애들은 이거 조금 힘든 거 가지고 그냥 나가네. 요즘 애들은 이거 말 몇 마디 이것 때문에 언짢아 가지고 퇴사하네 하면서 MZ랑 여기 MZ랑 구분하면서 내가 속해 있는, 내가 운영하고 있는 조직의 문제를 파악하지 못하고 사람 탓으로 돌리게끔 될 거예요. 그 수렁에 빠지기 시작하면 사람을 채용하기 쉽지 않을 것이고, 그렇게 내가 맞는 그 틀 안에 맞는 사람들만 고용하다 보면 고용 시간 그리고 고용할 때 쏟아붓는 에너지들이 더 많아질 거고요. 그 같이 일했던 분들이 이게 부조리함이다라고 깨닫는 순간 그 조직은 모두 다 와해되게 될 겁니다. 사람을 채용하실 때 신중하게 채용하시는 거 물론 중요하지만 같이 일하게 되신 분들에 대해서 존중하고 그분들을 어떻게 동기부여해서 기쁜 마음으로 일하게 될지를 고민해서 좋은 관계를 오랫동안 유지해 가면서 경쟁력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